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을 부추긴 혐의를 받는 임현택 대한의사협회장이 조금 전 경찰에 다시 소환됐습니다. 의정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은 상황인데 임 협회장은 의사들에게는 죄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봅니다. 신기혜 기자.
네, 신기혜입니다.
네, 임현택 협회장이 피의자 신분으로 다시 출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임 협회장은 오늘 오전 열 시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을 부추겨서 병원 업무를 방해하도록 했다는 혐의입니다. 임 협회장은 임 경찰에서 몇 차례 소환 조사를 받았지만 수사관 기피 신청을 하거나 조사 거부를 하고 한 시간 만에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조지호 서울경찰청장이 직접 임 협회장 추가 소환 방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임 협회장은 수사가 시작된 지난 이월부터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은 자발적으로 진행된 것이고 원인 제공은 정부가 했다고 일관되게 밝혀왔는데요. 오늘도 경찰에 출석하면서 의사들에게는 죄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역시 전공의가 특별한 죄가 없다라는 거는 어? 의사 회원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어? 뭐 저를 포함한 의협 전현직 그 임원들에 대한 어? 그 죄 여부, 혐의에 대한 여부 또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임 협회장 외에도 노환규 전 협회장, 김택우 전 비대위원장 등 의사협회 전현직 간부 다섯 명이 같은 혐의로 수사선상에 올라 있습니다. 이들도 임 협회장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전공의들의 집단행동을 부추긴 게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의료계 집단행동 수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이번 수사는 지난 이월 보건복지부가 임 협회장 등을 업무 방해 등의 혐의로 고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의협 산하단체의 단체행동 지침을 전파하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투쟁 의지를 고취해 돌아오지 않도록 교사하고 방조했다는 내용인데요. 경찰은 이번 의료인 집단행동이 국민 생명과 신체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수사 초기인 지난 삼월부터 임 협회장과 노 전 협회장 등 주요 인사들을 줄줄이 소환했고 의협 회관과 주요 인사들의 자택, 임 협회장의 휴대전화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벌였는데요. 이번 임 협회장 추가 소환을 앞두고는 다른 전공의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경찰은 온라인 커뮤니티 메디스태프에 올라온 전공의 블랙리스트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사직 전에 병원 자료를 삭제하라고 종용하는 전공의 행동 지침을 게시한 의사는 최근 검찰로 넘겼습니다. 경찰은 의협의 집단휴진 사태에 대해서도 보건당국에서 요청이 오면 적극 협조해 현장 실사를 돕는 역할을 하고 관련 법률에 따라 고발하면 원칙대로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신계입니다.